기다리면서 잠깐, 음, 또 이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는 이 칼라 음식이라 해가지고, 칼라 식품이라 해가지고 많은 몸에 많은 이로, 이로움을 주고, 어, 이렇게 나오면서, 어, 약간 또 수분도 머금고 있어 가지고, 예, 촉촉한 이런 감이 있습니다. 자, 요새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지금 자, 이렇게 소-, 소리가 나면서, 예, 자, 볶아지고 있죠. 양념이 배어드는 시간이 있으니까 음식이 다 되었을 때 불 끄기 직전에 이렇게 하면은 이 또 고소한 향을 올려주겠죠. 통깨가. 자, 오늘의 음식, 오늘의 요리, 자, 말린 가지로 만든 가지꿈이었습니다. 예, 많이 드시고.